안녕하세요. 토사랑이경리의 일월 이십팔일 주요 경기 분석입니다. 첫 번째 경기는 맨시티와 아스널의 경기입니다. 리그에서의 일, 이 위가 맞붙는 아주 빅매치입니다. 과연 두 팀은 리그컵이 중요한지 리그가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경기일 것 같습니다. 리그에서도 승점이 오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 언제든 뒤집힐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주전들이 나와서 진행을 할지 아니면 로테이션을 돌려 승부를 볼 것인지, 로테이션 멤버 또한 맨시티가 더 우위에 있고 홈이라는 점에서 맨시티의 승이 유리해 보입니다. 두 번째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슈투트가르트 경기입니다. 두 팀의 상대 전적은 아홉 번의 맞대결 동안 라이프치히의 칠 승 이 무의 엄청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경기력 또한 엄청나게 올라간 상태에서 홈이라는 이점까지 홈일 때는 무승부조차도 없는 강력한 라이프치히와 슈투트가르트의 경기는 라이프치히의 승으로 보여집니다. 세 번째 경기는 로리앙과 스타드렌드 경기입니다. 렌을 상대로 로리앙은 엄청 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근 맞대결에서는 승리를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모두 경기력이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로리앙 입장에서는 더욱 더 열심히 해볼 수 있는 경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과연 이번 경기는 어떻게 될지. 이상으로 오늘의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무료 조합픽 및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